네, 안녕하세요. 이번 한 주도 잘 보내셨나요? 자, 이 지난 포스팅에 약속드린 대로 증권 전문가의 추천 종목을 받아도 왜 부자가 될 수 없는지 이를 이 쥐 미로의 비유를 통해 재밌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쥐는 <laughs> 저희 강아지 장난감이에요. 자, 이 쥐와 미로를 통해 주식 투자의 매매 원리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쥐가 있습니다. 미로도 있죠. 자, 그리고 미로 가운데는 치즈가 놓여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쥐가 치즈를 먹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로의 입구에서 치즈까지 가는 길을 알아야 합니다. 그죠? 자, 그런데 여기 쥐에게 길을 알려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그는 쥐에게 치즈를 먹을 수 있는 길을 상세히 알려주었습니다. 이제 쥐는 신이 났죠? 자, 그리고 그가 일러준 대로 미로 속을 열심히 헤쳐나가 치즈에 도달합니다. 쥐는 치즈를 맛있게 먹습니다. 그리고 치즈를 거의 다 먹어가자 뭔가 자신이 잘못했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바로 미로를 들어올 때 나갈 출구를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제 쥐는 꼼짝없이 미로 속에 갇혀 죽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쥐와 미로와 치즈와 미로의 입구와 출구를 무엇에 비유한 것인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쥐는 개인 투자자죠. 미로는 주식시장입니다. 치즈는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종목이고요. 입구는 좋은 종목을 사야 할 타이밍, 출구는 좋은 종목을 털어야 할 타이밍입니다. 자, 그리고 쥐에게 치즈를 먹을 수 있는 길을 알려줬던 사람은 증권 전문가입니다. 자, 이제 쥐의 미로를 통한 비유를 통해 제가 하려는 말이 무엇인지 감이 오시나요? 바로 증권 전문가들은 이 미로를 들어가는 길은 잘 알려주지만 미로를 나오는 길은 알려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쥐의 생사는 어디에 달려 있습니까? 들어가는 입구를 아는 데 달려 있나요? 아니면 치즈에 도달하는 길을 아는 것에 달려 있나요? 둘 다 아니죠. 바로 나오는 출구를 아는데 쥐의 생사가 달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할 때 투자하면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안다 하는 것은 미로의 입구에서 치즈까지 도달하는 방법을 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쥐의 생사는 나오는 출구에 달려있다고 했죠.
즉, 주식 투자의 수익은 이 좋은 종목을 매수하는 타이밍을 아는 것이 아니라 매도하는 타이밍을 아는데 달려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매도 타이밍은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다. 그래서 각자가 알아내야 하는 숙제인 것이죠. 자, 이렇게 나오는 때를 아는 것에 주식 투자의 답이 있기 때문에 이 투자하기 좋은 종목을 알아도 부자가 되기 힘든 것입니다. 자, 오늘부터 증권방송을 보시면 이 전문가들이 매도할 타이밍보다 진입할 타이밍을 강조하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어떤 사람은 질문할 수도 있을 거예요. 주변에서 증권 전문가가 찍어준 종목에 투자해서 수익을 냈다고도 하는데요. 자, 다시 쥐의 미로를 생각해 볼까요? 자, 어떤 쥐는 운이 아주 좋아서 치즈가 놓여있는 미로의 길을 3번이나 들어가서 치즈를 맛있게 먹고 잘 빠져나왔습니다. 또 어떤 쥐는 운이 더 좋아서 이 치즈가 놓여있는 미로의 길을 10번이나 들어가서 치즈를 맛있게 먹고 잘 빠져나왔어요. 자, 그러나 이 나오는 출구를 잘 모르는 쥐가 미로를 들어가는 일을 무한히 반복한다면 우리는 그 쥐가 언젠가는 미로 속에 갇혀 죽고 만다는 것을 예상할 수 있죠. 그래서 주식 투자는 반드시 자신이 매매 실력을 갖추어야 최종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게임이 됩니다. 이 미로 속에 치즈를 먹는 방법은 많이들 알려주지만 아무도 여러분에게 미로를 탈출하는 방법은 알려주지 않기 때문이죠. 자, 이제 주식 투자 매매 원리를 아셨으니 증권 전문가의 추천 종목에 목매지 않으시겠죠? 자, 이번 한 주도 성투하시고요. 언제나 다음 기회를 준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